사순절 묵상 스물아홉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어떤 주인이 타국에 갈 때 세 명의 종에게 각각 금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를 나눠주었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더 남겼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땅에 묻어두었던 달란트를 다시 돌려주었더니 주인이 화를 내며 그 달란트를 빼앗아 다섯 달란트 주었던 종에게 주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 달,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던 이유가 주인이 굳은 사람이기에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란 걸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감춰 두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의 가장 큰 잘못은 주인에 대한 잘못된 이해입니다. 만일 주인이 실제로 마음이 굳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 달란트나 되는 커다란 돈을 종에게 맡기진 않았을 것입니다. 큰 돈을 맡겼다는 것은 그만큼 그 종을 사랑하고 신뢰한다는 증거입니다. 주인은 비록 자신의 집에서 사는 머슴이지만 머슴으로 여기지 않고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종은 자신을 스스로 주인과 종의 관계로 선을 긋고 주인의 사랑과 은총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큰 잘못 중 하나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하는데 우리 스스로 종과 주인의 관계로 선을 긋고 마치 내가 어떤 성과를 낸다거나 무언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그때서야 나를 사랑하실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과나 열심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자식처럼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분의 사랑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합니다.